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이차전지 다음으로 가장 크게 터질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우리 몰래 두 달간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면 주가 지금부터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 예정인 종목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면서 돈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바로 무슨 종목? 포스코 엠텍 종목을 제가 사월 십팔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을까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이천백 퍼센트에 가까운 미친 듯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최소 열 배 이상 먹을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유월 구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힘있는 종목은 바로 이 코스메카 코리아에 대해서 어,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 번호가 이사일칠일공이고요. 자, 이 코스메카 코리아가 지금 화장품 관련주죠. 그래서 어제 그 마녀공장이 이제 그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오늘도 좀 크게 이제 급등을 하면서 관련주들도 좀 같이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코스메카 뭐 화장품 관련주로는 여러분들 뭐가 있죠? 뭐 코스메카코리아, 뭐 실리콘투, 그 다음에 어, 선, 어, 선진뷰티 사이언스가 좀 이제 어, 부각을 받고 있는 거고, 저는 그, 이 중에서, 어, 이 중에서 여러분들께 이 코스메카 코리아라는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힘이 더 있다라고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어, 나눠보기 전에 일단 코스메카 코리아가 어떤 회사인지 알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인 주가를 우리가 한번 나눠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 코스메카 코리아는 여러분들, 자, 화장품 오디엠, 오이엠 기업으로서 글로벌 선두 기업을 포함한 국내외 다수의 화장품 브랜드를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판매 국가의 트렌드, 유통 구조, 법적 규제 등을 고려한 코스메카 코리아만의 독자적인 글로벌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면요. 자, 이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거의, 거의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예, 제품에서 그 품목은 제이엠솔루션 물광 에스오에스, 어, 스링거 마스크 블랙, 어, 이쪽 품목이 가장 큰 또 매출액을, 어, 다, 그 달성하고 있다는 것이고, 매출 및 수출 상황을 보시더라도 이 화장품 사업 부분에서 뭐죠 여러분들? 예, 제품 매출 유형이 가장 큰 또 이제 그, 어, 국내 수출과 해외 수출 면에서 가장 큰 또 비중, 어, 매출 실적을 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코스메카 코리아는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천팔백팔십팔억 원, 유동 주식수 비율은 육십 점 공이 퍼센트이고요. 자, 주주현황 보면은 박은희의, 어, 삼 인이, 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고, 박선기회 이 인이 다음으로, 어, 지분을 좀 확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삼천구백구십사억 원, 영업이익이 백사억 원, 당기순이익이 육십억 원으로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이제 그 좀 줄어들었어요. 다만 이제 매출액은 증가를, 어, 좀 소폭 증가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재무상태표 보면요, 여러분들 자산과 자본 뭐 크게 뭐 변동사항 없고요. 유동비율과 부채비율도 뭐 크게 뭐 변동사항이 없, 없는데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소폭 좀 줄어들었다는 것이 어, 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스메카코리아의 이 주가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 보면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굉장히 이 힘이 좋다라는 거는, 자, 이 박스권을 지금 여기서 지금 뚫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여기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이 박스권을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오면서 어, 이 거래량이 들어왔었고 여기를 뚫었다라는 거죠. 그럼 힘이 있다 없다? 저는 힘이 굉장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제 앞으로 지금 reopening 관련주로서도 지금 이제 기대를 받고 있는 거고, 앞으로 지금 이제 화장품 관련주로서도 어 이제 충분히 이 두 가지가, 그러니까 reopening이라 하면은 이 뭐 어차피 어 뭐죠 여러분들, 그 어차피 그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는 어느 정도 다 풀렸으니까 이제 더 이제 더 좋아질 가능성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그 이런 관련주, 그리고 이제 화장품 관련주로서 충분히 부각을 받을 수 있고, 아까 보시다시피 이게 실적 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이제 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충분히 코스메카 코리아가 앞으로 우리가 조금 더 어 좀 길게 보시더라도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중요한 거는 제가 라인을 하나, 하나 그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자, 일단 중요한 라인대, 일단 여기 만 칠천오백 원, 여기가 중요한 라인대고요. 그 다음에 어, 목표가, 일 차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이만 천 원 정도까지도 거의 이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셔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여기서 한번 물량들은 받아주고 있었어요. 받아줬기 때문에 이만 원까지는 열려있고, 이 만, 얼마죠 여러분들? 만 칠천오백 원. 예, 여기만 뭐 이탈하지 않으면은, 예, 여기 이탈하면은 조금 조심해야 되긴 하겠지만, 뭐 저는 뭐 이탈하지 않을 가능성에 조금 더, 어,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을 뚫고 그 다음 목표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예, 궁금하시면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 또는 코스메카 코리아라고 보내주시면은 그 다음 목표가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시나리오 방안까지 모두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편안하게 어, 문자 또는 종목 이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또 함께 어, 이 코스메카 코리아에 대해서 함께 또, 어, 바라보면서 같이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스메카 코리아 월봉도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지금 여기를 뚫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평선 지금 오일선 뚫으면서 올라오고 있고, 지금 여기를 지금 이제 이평선 정배열 어, 일어나, 일어나면서 지금 이평선들을 뚫고 지금 장기 이평선도 뚫었죠. 예, 그러면서 지금 이 라인대를 지금 뚫, 뚫었던 어, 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 주가가 굉장히 힘이 좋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아까 제 목표가 잡아드린 거 여러분들 체크하시고, 주봉상 보면은 제가 만 칠천오백 원이었죠. 예, 그래서 중요한 라인대가 만 칠천오백 원이니까 어, 이 점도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칠천오백 원이 지금 딱 여기죠, 여러분들. 만 칠천오백 원. 여기를 이제 돌파를 못했던 고점 라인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지지의 영역이다. 예, 지금은 지지 라인의 영역이 됐다. 예, 그래서 이 라인대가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 내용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 정리를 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주요 차트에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적주의에 대한 전망과 차후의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도 종합 선물 세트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검증에 또 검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 있는 종목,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론 전문가의 종목들 참고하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이론 전문가의 필사의 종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 숫자 육 또는 코스메카 코리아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